언제나 평정심을 유지하는 감정 고수들만이 가진 필살기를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이 질문을 통해서 자신의 기분을 인식하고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감정의 고수들은 언제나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 감정의 기준점을 잡을 때 감정을 인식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면서 하루에 3번 감정의 기준점을 잡기 위해서 자식의 감정을 스캔해 보는 겁니다. 우리가 간단한 기본적인 영어 회화를 합니다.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우리 한국 사람이면 누구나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나오는 이런 영어 회화가 있는데 How are you 했을 때 우리가 fine이라고 하잖아요. 이 fine 상태, 이것이 감정의 기준점입니다. Fine 상태를 알고 그 감정의 기준점을 계속적으로 유지하려는 것이 감정의 고수가 되는 그 비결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정의 기준점을 잡기 위해 이 fine 상태를 알기 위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상 10층 건물, 지하 10층 건물이 있는데 건물이 1층에 있을 때가 감정의 기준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분이 어때? 한번 물어보고 내 지금 기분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지금 감정의 기준점 위에 있는지 아니면 감정의 기준점 아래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거죠. 감정의 기준점을 잡으면 많은 유익들이 있습니다. 감정의 기준점이 단단하게 잡혀서 감정이 위에 있을 때는 어려운 일이 닥쳐도 어렵지 않게 여유 있게 그것들을 넘길 수가 있고, 또 감정의 기준점 아래에 있을 때는 감정의 기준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해서 감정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감정이 요동치지 않습니다. 평탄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이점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감정의 기준점을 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저만의 방법이 있습니다. 에너지 레벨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또 지금 불쾌한지 상쾌한지. 그래서 에너지 레벨이 10점 만점에 7점 정도, 어느 정도 할 의욕이 있고 뭔가를 해볼 수 있는 마음이 있을 때, 그리고 불안감이라든지 걱정이라든지 불쾌한 감정들이 없고 상쾌한 감정들이 있을 때, 어느 정도 있을 때, 이것을 저는 감정의 기준점, fine 상태라고 하고 저만의 그런 감정의 기준점을 삼아서 감정을 조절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정의 기준점을 확실히 잡히니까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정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유지해야 될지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이것은 어른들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때? 지금 기분이 몇 층이야? 이렇게 물어볼 때 아이들이 지금 기분이 1층이에요. 지금 기분이 지하 3층이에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 지금 그러면 지하 3층에 있는 기분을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서 쉽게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감정이 휩쓸리지 않고 다른 사람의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쉽게 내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할 수 있는 그 감정의 기준점을 잡는 오늘 방법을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감정의 기준점 1층에서 밑으로 내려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지하 1층이나 지하 2층에 우리가 있을 때, 이때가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감정의 기준점 위로 올라와야 되죠. 그래서 이때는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 왜냐하면 감정을 인식하지도 못했고 지금까지 자기 감정을 어떻게 조절해야 될지 잘 몰랐기 때문이죠. 기분을 전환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세요? 그러면 해외 여행을 가요. 또 취미 활동을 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방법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기분을 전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는 겁니다. 미리 지금 이 순간 기분을 전환할 수 있는 20가지 방법을 미리 찾아놓고 그 방법 중에서 지금 즉시 사용 가능하냐, 가성비가 높냐, 효과적이냐, 긍정적이고 생산적인 결과를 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자신의 기분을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지금 이 순간 기분을 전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 먼저 무엇인가를 해보는 겁니다. 물을 마신다든지 책을 읽는다든지 잠을 잔다든지 차를 마신다든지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다든지 또 <laughs> 소리를 지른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해서 기분을 조절할 수가 있죠. 또 다른 방법이면 역시 사람들과 나와 친한 사람들 또 우리 가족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 또 기분이 풀릴 수가 있거든요. 즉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으면 얘기하는 거. 우리가 운동 같은 것들, 몸을 움직여주면 확실히 기분이 전환이 됩니다. 산책을 한다든지 계단을 오른다든지 스트레칭 한다든지 이런 방법들을 사용해서 기분을 또 전환할 수 있죠. 또 저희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잠시 멈춰보는 겁니다. 그냥 눈을 감고 5분 동안 그냥 가만히 있어 보는 겁니다. 90초 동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90초 동안 호흡하는 방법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죠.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여러분만의 기분을 전환할 수 있는 즉각적인 방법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오늘은 감정의 기준점을 잡고 그 감정의 기준점 위에 항상 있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시도를 해보고, 또 감정의 기준점 아래에 있을 경우에는 빨리 지금 이 순간 기분을 전환하는 방법들, 나에게 맞는 방법들을 시행해서 감정을 유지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